조용히 있을 테니까 너네들 일 분 동안 실컷 말하고 가.
자, 삼십오 초 남았어.
어떡해.
일 분, 일 분 동안.
빨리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저희, 저희 미성년자, 저희 삼십 초 남, 삼십 초 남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성이고요. 네, 오늘 머리 잘랐죠?
안녕하세요. 저.
머리 대박이죠? 별명이 뭐였죠?
지토,
쥐토 됐어요. 네, 쥐토 됐어요.
칠초.
잘리토,
별명이 주니까 이제 그 옛날에 도토리에서 뭐
밤토리, 밤토리.
밤톨.
쥐토 된 거고, 철러 빨리 하세요. 철러가 인생을 바뀌었어, 머리가.
아, 저 오늘, 네, 맞아요. 그리고 오늘
늙었어요.
야, 이십 초 남았어.
자, 자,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빨리 해, 빨리 해,
우리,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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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해, 빨리.
어린이들 빠져야 되기
십오 초.
십오 초.
때문에 늙은이들 해야 돼요, 이제. 이제 방송을.
자, 오 초 남았어요, 오
오 초,
어,
초.
오,
경찰래.
십 초 남았어요.
사, 칠,
십 초. 아니,
십 초, 십 초.
구, 팔, 칠,
여러분, 여러분, 정말 안녕히 계세요. 오 초
오 초
육,
남았고요.
남았고요.
오, 사, 삼.
자, 자, 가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잘 가.
아!
제가 에이 어린 것들.
드디어 보냈구나.
자, 그러면 우리 형아들의 브이앱을 좀 해볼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드림, 음, 네, 켜졌어요.
네. 네, 브이앱 켜주세요. 네.
네.
봐봐, 봐봐. 아.
아, 일단.
아, 맞다. 제가,
자, 일단 인사 먼저 하고 할까요? 네,
네.
네.
인사를 해야 된대요.
네, 하나, 둘, 셋, 브이앱!
하나, 둘, 셋. 투더블 여기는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런쥔이고요.
<laughs>
다시 하우스 런쥔.
투더 투더블 여기 브이앱. 안녕하세요, 브이앱 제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재민입니다. 어이!
제가요, 며칠 전에 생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받았던
며칠 전이 아니라 몇 달 전.
네.
선물이 있어요. 바로 따란! 그리고 제나가, 제노가 준 아이패드 케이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갖고 오세요.
<laughs>
이거 철러가 사준 제 생일 선물이에요.
알겠어, 철러야. 그냥 그 눈빛, 눈빛.
골라도 꼭 핑크로 고른 이 센스.
아, 너네 빨리 가.
아, 빨리, 빨리
<laughs>
어떡해.
가지.
너 빨리 가, 너.
빨리, 빨리 자야지.
너무 좋아요.
우리 애기들은 빨리 자야지.
어, 열 시 넘었잖아.
잠깐만, 잠깐만. 우와, 야, 지금 우리 상태
괜찮아. 팬 여러분들
런, 아,
아주 그냥?
좋아해 주실 거야. 어?
와, 런쥔이 <laughs> 뭐 이마가 오 대 오 완전 쫑 됐네.
<laughs> 어떻게 해야 못생겼지?
어, 런쥔아, 머리색 바뀌었네?
어?
언제 바꿨어?
먼저 바꿔서?
아, 힘들어. 너도 바꿨네? <laughs> 아, 그래. 저희 오늘 머리도 염색했거든요.
아, 네네. 네네.
뭐 그냥 기분 탓으로 하고 싶은 염색으로 그냥 했습니다. 조용히 있자.
저기 미자, 미자 여러분, 미자
<laughs> 네, 조용히 있으세요.
그래서 생지, 생지가 갑자기, 음, 네.
여러분, 에이, 쥐털이 좀 시끄럽네요. 쥐털, 쥐털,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막, 우리가 뭐 염색을 왜 했는지는 모르잖아요.
쥐털.
음.
저 하고 싶어서 했는데 그냥.
아, 그래요?
네.
어.
전 그냥 샴푸하다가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 요즘 샴푸에 그런 색깔이 있구나.
네.
알겠고요. 네, 그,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뭘 하다 왔죠?
리허설.
무슨 리허설이죠?
공명후불. 아, 공명의, 공, 공명의 후불.
불후의 명곡입니다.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일본에서 불후의 명곡을 방송하기 위해 왔죠, 저희가. 무슨 곡을 하죠?
그건 비밀 아닌가?
그건 비밀이에요.
아, 그래요?
비밀이야. 나 아까 얘기할 뻔했어.
근데 그거 스포하면 안 돼요.
아, 그래? 아, 지금 나 스포 요정하려고 했는데.
음.
음. 무슨 곡을 하죠?
스포.
약간 스, 스포하고 있는 것 같아.
무슨 곡? 그럼 난 곡괭이.
나 스포하고 있는 것 같아.
알겠어, 알겠어. 그만해, 그만해. 알겠어, 그만해, 그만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네, 여러분도. 아, 제, 그, 재민이 드라마 봤어요?
일본 어때? 우리 집은 어디지 근데?
안 봤어요.
사실 진짜 안 봤어요.
오이.
예고편만 보고 <laughs> 못 보겠어 진짜 얘는.
천러는 봤다고 하더라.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마지막에 얘기하려 했는데.
네.
잠깐. 따단. 지성이는 안 줬네?
아, 습관 됐어요.
<laughs> 지털!
우리 지성이는 나중에 형한테 이제 큰 차를 사겠다고 네, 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재민한테 받았던 생일 선물은 찻잔이었습니다.
찻잔뿐만이.
주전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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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주전자와 주전자와 찻잔과 초. 밑에서 불 붙이면서 먹는 그런 차.
찻잔 세트 두 개와 그 다음에 일반 찻잔 하나요. 스콥?
왜 이렇게 많이 사줬어?
왜냐면 숙소에서 차를 많이 마시는데 이게 차가 탈 때 너무 불편해서 차잔 사달라고 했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더라고. 그리고 어제 우리 뭐 했는지 알아? 우리 우리.
아, 우리 둘이 퍼즐 맞췄잖아, 어제.
어.
나만 쏙 빼놓고?
너는 그 게임 한다고 혼자 갔잖아.
맞아.
나 게임 안 했어.
너가 우리 둘 쏙 빼놨어.
맞아.
나, 나 게임 안 했어.
너? 내가 딱 기억해. 나, 나 그 책가방 한다고 먼저 갈게.
근데, 그, 근데, 근데 얘가, 제노가, 제노가 게임은 안 했을 수 있는데,
응.
나 게임 안 했어.
근데 우리한테 분명, 우리가 퍼즐 맞춘다니까, 그냥 갔어.
얘한테 뭐 같이 하자 이랬는데 재민이가 먼저 퍼즐.
아니야, 나 그거 물어본 이유가 제, 너 핸드, 아, 그, 핸드폰, 노트북이 켜져 있었잖아.
아, 노트북?
자려고 하는데 그 불빛이 너무 세더라고.
아,
그래서 안 할 거면 끈다고 그 얘기였어.
아, 어제 너무 저녁까지 했어.
아, 어.
근데 근데 다 맞췄잖아 우리.
그게 오백 피스짜리였어요, 여러분들.
나 오늘 그거 밟고 왔는데. 사실.
오이.
아, 나도 밟아줄게.
오이. 근데 그걸 처리, 다 코팅 처리해놨어, 우리 어제.
맞아. 아, 어제 진짜 정신이 이상해질 뻔했어 하다가.
오백 피스짜리.
이게 다 똑같이 보이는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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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제 우리 얼마나 했지? 세 시간 동안 했나? 두, 두 시간 동안 했나?
어.
세 시간 동안 했나?
그다음에 마지막에 한 몇 개 안 남을 때 어디가 빈지를 모르겠어. <laughs> 다 만져봐야 돼. 그 찬이랑 와, 그게 마지막 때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그랬죠?
그랬어요.
알겠죠?
이응.
어이!
어이.
어, 어, 음, 팬 여러분들의
네.
이응.
댓글을, 팬 여러분들 댓글을, 팬 여러분들 댓글을 좀 읽어주세요.
재민아 머리가 진짜 안 어울린다라고 제노 씨가 이렇게 댓글을 남겨줬네요.
반어법이죠? 아, 제노랑 나랑 똑같은 머리 색깔이네.
아 진짜 어 그러네. <laughs> 아니야.
아, 런쥔아 되게 머리가 안 어울린다.
곰방, 곰방이?
굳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야, 예뻐.
고마워.
자, 그러면 이제 그 여러분들의 그 댓글을 읽어보면서 약간 대화, <laughs> 대화를 좀 해볼까요?
대꾸를? 대꾸? 대꾸를?
나 핸드폰 던졌어. 재민아 너무 설레. 어머? 핸드폰 던지면 안 돼요. 핸드폰 던지면 그 지성이 핸드폰 뒷면처럼 돼요, 여러분들.
예쁘게 깨졌어. 거의 예술 작품인 줄 알았어.
<laughs> 맞아.
거의 이거야, 이거.
뽕! 짜자작.
<gasps> 이거만큼 재민아 보라고 한 번만.
아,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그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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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찬이가 어쩌다
얘네 왜 이렇게 재미없지?
왜냐면 너가 중간에 꼈으니까.
제노랑 재민이 런쥔이랑 촬영한
그래, 그럼 자리를 바꿔볼까?
아,
지성이 사진을 보면서 많이 자랐구나. <laughs> 오케이, 이것도 재미없고.
하, 오케이.
아, 나 와이파이 연결 안 했다.
어, 드림이들 저녁 뭐 먹었더? 저녁 뭐 먹었죠 우리?
아직 안 먹었어요.
어, 어,
재민이 드라마 촬영 가자.
뭐? 어!
백만 하트.
천만 하트에 일십, 아, 일십, 백, 천만, 일십만, 백만. 어. 얘 이백만 하트만 있으면 천만 하트예요.
백만 하트. 오.
스코.
와우. 일치형 베이비.
근데 너네 브이앱 되게 오랜만에 하지 않아?
맞아.
나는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왜 안 왔어? 안 했어?
형들이 안 시켜줬어.
오이!
어이!
<laughs> 가 아니라
<laughs> 오이!
어이!
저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후부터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팬 여러분들이 원하는 오늘의 티엠아이 항상 빠질 수 없죠. 오늘의 티엠아이는 뭔가요? 우리 이십오만 팔천, 이십육만 구백이십팔 시즈니 여러분들에게 빨리 얘기해 주세요.
머리 염색했다.
오이.
이미 얘기했는데.
<laughs> 티엠아이. 티엠아이가 뭐가 있지?
오늘 비행기에서 광어구이 먹었어.
어, 나도 광어구이인데.
아이.
<laughs> 광어구이 먹었어.
카레 치킨 먹은 사람 있어요?
천만 하트!
우리도 한번 하트로 보답해드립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하트. 예쁘잖아. 하나, 깨, 깨물기, 깨물기. 하나, 둘, 셋. 오이. 그게 하트가 아니야. 오이. 이분은 진짜 깨물으셨고, 이분은 이상해지셨고, 나는 제대로 했죠?
반하트가 됐. 하나, 둘, 셋.
다시.
네.
음.
아.
진짜 깨묻네.
응.
아, 런쥔아 칫솔 무슨 색이에요?
그걸 갑자기?
음. 티엠아이.
노란색이에요.
검은, 검은색이요.
아,
<laughs>
<laughs>
검은색? <laughs> 멋있는데? 노란색이요.
아, 제노가 저보고 제이에스엠알 그 초대해준다 했어요?
아, 맞아요.
어!
강제로 초청될 거예요.
그 제이에스엠알에서 뭐, 뭘 그렇게 많이?
그 제이에스맨, J가 아니라 J예요.
제이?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제이에스엠알.
일단 뭘 했습니까?
J, J.
그건 궁금하지 않거든요.
뭐 했어?
옛날 막 바나나 먹고 막, 막 샐러리 먹고 막, 막 마요네즈.
아니, 우리 봤잖아, 그때. 어. 내가 준 사탕 맛있었어?
응.
流口水.
응, 그, 그 이번 주에 했어. 저번 주에 까먹어. 저번 주에 까먹었고 이번 주에 했어.
맛있는 거야, 그거.
오늘 호텔 룸메 알려주세요. 자, 흥미진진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안 돼!
<laughs> 자, 오늘 호텔 룸메 누구죠? 천러와, 천러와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재민이요.
오이.
지성이요.
여러분들, 오늘의 룸메는 천러와
제노요.
런쥔이요.
재민이고요.
제노요.
그 다음에 런쥔이와 지성이, 그
제노요.
지성이요.
다음에 제노와 우리 엠씨알에이!
제, 제노요.
예! <laughs> 왜? <laughs> 아, 그렇다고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막내들이 엄청 귀엽네.
막내들이 아주 신났어.
빨리 가서 자라니까.
아, 아니요, 이쪽 없어, 막내들. 자고 있어.
그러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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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만.
어, 저기 갔어. 어. 얘들, 얘들아, 렌즈 한번 닦아줘.
이모티콘 왜 이렇게 귀여워?
쟤네 진짜 불쌍하다.
이모티콘 너무.
이모티콘, 어? 이거 그 추잉껌, 엔시티 드림 추잉껌.
우리 우리는?
우리가 아니라 런쥔인데요?
난데? 얘들아, 렌즈 한 번만 닦아줘.
아, 맞아. 여러분 되게 웃긴 사실이 있습니다.
따란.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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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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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지금, 일본에 일, 이 층들이 있어.
도쿄에.
응.
오, 한 시간 거리네, 한 시간 거리.
근처에 있어요. 한 시간 거리지만 근처에 있어요.
형들 보고 있을까 과연 비앱을?
보고 있다면 전화를 했겠지.
그렇겠지. 아니야, 여기 외국이야. 전화를 못했겠지.
그렇군.
아니지.
했겠지.
했겠지. 페이스타임 있잖아.
그치. 오,
너 와이파이 연결 안 했잖아.
응.
그럼 안 했겠지.
그치, 그치.
내가 이긴 거야.
이 바보들.
내가 이긴 거야. 오늘 밤에 뭐 할 거예요?
자야 돼요.
오늘 밤에?
내일, 내일 일찍 준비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야 돼요.
맞아요.
저희 내일, 내일 그 좋은 무대를 위하여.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푹 자고 내일 이제 또 그 런쥔이 엄청난 실력을 볼 수 있는 무대잖아요.
푹 자고. 우리 재민이와 제노도 엄청, 제노의 엄청난 실력도 볼 수 있고, 우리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탁탁탁탁.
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치키노 교쿠와
어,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리허설 다 하고 이렇게 준비 딱 해서 연습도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들 내일 불후의 명곡에서 봐요, 여러분들. 하하하. 여러분들 좋아하실 거라 믿습니다.
저희가 무슨 곡 하는지도 많이 맞춰주시고요.
네.
정말 기대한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쁘게 봐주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만 동생들과 함께 잠을 자러 가도록 하겠답니다.
어, 전 동생이 없는데.
형과 함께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형과 함께
바이바이.
꿈에서 봐요. <laughs> 드림에서 만나요.
안녕.
Dreams, dream come true. Dreams come true.
이것은 Dream come true.
Dreams come true.
Dreams come true.
꿈에서 봐요.
꿈에서 봐요.
불후의 명곡에서 봐요.
<laughs>
드림에서 봐요.
냥. 안녕.